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낙천 Modern competitive를 찍고 있고요. 첫 번째 게임 트로 만나서 첫 번째 지고 두 번째 이고 세 번째 상대방 land를 깨부수는 족족 상대방의 말도 안 되는 top draw로 Sylvan Scrying을 계속 draw 해내며, 아, 말하기도 싫다. 다음 게임 합시다. 매직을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상대방 즐겁게 해주려고 하나? 아니면 상대방의 즐거움을 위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건가? 오! 오! 성공했어! 오! 성공했어! 이런 말을 내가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하고 있으니 당초에 뭐 한 짓거리인지 모르겠네. 진심 할 말이 없다. Land 깨면 Sylvan Scrying, 손에서 빼면 또 필요한 카드 바로 찾아오고. 잘해. 공덕을 쌓았어 아주 그냥. 나만 인생을 쓰레기같이 살았나? 그래서 안 도와주나? 후공. 거지 같죠 hand. 안 해요 씨발. 욕하고 난리 났다 진짜. 너도 원래인데 신난다. 신난다. 즐거워요. Lotus Bloom이면 뭐죠? Ad Nauseam인가요? Ad Nauseam deck인가? 첫 번째 트론인데 두 번째는 Ad Nauseam 콤보야. Eldrazi Tron이 제일 싫어하는 것 때문에 골라서 만나고 있죠. 다음 달에 키키지키 만나나? 발라쿠시나? 콤보 deck들은 방해할 방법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눈가리가 제때 나와서 카드 딱 한 장 뽑는 거? 한 장 상대방 손에서 털어내는 거? 그런 거 외엔 콤보 deck을 괴롭힐 방법이 별로 없어요. 맞는 것 같다. Ad Nauseam. Top이네요. 좋은 건가 보네. 그냥 하지 말고 넘어갈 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못 이기는 경기였는데 두 장 멀리건이랑 그냥 이렇게 저를 커밍, 이거 지금 Eldrazi Tron인 거 다 보여줬잖아요 지금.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렇죠.
상황도 그렇게 지금 썩 좋은 상황은 아닌데요. 원래 이렇게 그 밑에 Phyrexian Alive 깔고 세팅 다 해야 되는데 이미 5마나 모였는데도 아직 세팅이 안 됐죠. 콤보 세팅이. 상대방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내가 좋은 상황이냐 그것도 아니지만. 어차피 Ad Nauseam은 콤보 한 방 돌아가면 끝이기 때문에 피가 얼마 남았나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Eldrazi Tron이 무슨 burn spell 있는 것도 아니고. 뭐지? 카드 찾는다고? 뭐야? 뭐 하는 거야? 내가 이겼다고? <laughs> 여러분 보였어요 지금? 아, Ad Nauseam을 찾겠다고 불렀는데 21장을 깠어요 지금 위에서부터. <laughs> 뭐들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 상대방이 이거를 spoil 이걸 하면서 Ad Nauseam을 불렀는데 Ad Nauseam을 21장을 까고 찾았어요. 그래서 한 장 깔 때마다 1점씩 따거든요. 병신 같은 게임이네요. 지금 더 2장 들고 이겼어요. 매직 인생 기록인데요. 오프라인 매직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럼 뭐하나. 저 막을 방법이 없는데. 생물을 전혀 쓰지 않는 deck이고요. Chalice? 발리스타도 의미 없는데. 이것도 사실 의미가 없어요. 쟤 다 순간 마법이에요, 제가 알기로. Ad Nauseam 한번 볼까요? Ad Nauseam은 가장 유명한 그 콤보 deck 중에 하나인데 다 인스턴트로 알고 있고요. 저거는 뭐 Chalice를 칠 것도 없어. 뭐 팩트를 치나 Chalice를 0으로 5를 칠 수도 없고.
그래도 쓸만한 것들. 왜냐면 생물이 전혀 안, 이런 거 때리려고 쓰는 생물들이 아니니까. 그래도 쓸만한 것, 라쳇밤으로 이제 깨는 거, 이거 Phyrexian Unlife 깨는 거 3으로 올려가지고 그런 정도. 보딩도 별로 뭐 깰 게 없고. 본투를 쓰네. 라이트닝 스톰은 이게 이걸로 막히나? 넣어볼까? 랜드가 쓰레기죠? 모르겠다. 챌리스 0부터 치고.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lways hesitating.
이게 챌리스, 이게 0이거든요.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아, 좀 웃겼다. 스포일러 B21점 따고 자살하는 건 좀 웃겼어.
Set my heart afire.
이거는 마나 그거라 이걸로 안 꺾일 거고, 마나 어빌리티라. 잼스톤 카본 진작 나오지, 씨. 뭐지? 아, 라이프 나올 게 나왔죠.
With crimson And forbidden bliss
나올 게 나왔고 저걸 깨는 방법은 내게는 없고 그냥 존나 패는 수밖에.
temptation within, mistakes
패다 보면 죽어요. 저게 안 죽는 게 아니라 0 이하로 때려갔을 때는 독 카운터로 맞는 거기 때문에 독 카운터 쌓이면 죽어야지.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문제는 그 전에 콤보가 돌아가서 전 지겠지만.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fire,
카운터 막았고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상대방도 제 land를 못 가는 거 보니까 hand가 좋지 않고요. 깔겠지 뭐. Lightning Needle로 막힌 좀 보자. Lightning Needle Lightning Storm 물어보죠. 막을 수 있구나. 어? 아니라고? 아, 결혼이 뭐야 이게. 막을 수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소스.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겁니까? 그래서 Needle이 아니고 Spyglass 해볼까? Spyglass도 카드죠. 똑같이 카드 이름을 부르죠. 아, 모르겠다. 막을 수 있겠지.
땅이 없죠. 4마나까지, 아, 마나도 애매하구나. 흑색 마나가 없네. 아이고. 그니까, 피팅리들이, 그니까, 카드라 그랬고, 아, 저 안 막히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카드를 박는 건데, 라이트닝 스톰은, 일단 라이트닝 스톰 터지면 보여드릴게. 방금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넘어갈 뻔했어. 나왔네요, land. 돌리겠네. 라이트닝 스톰 맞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뭘 하려고 했는지. 응? 아, 흑색 마나가 없구나. 몇 마나야? 1, 2, 3, 4, 5, 6마나? 6마나면, 그니까 6이면 얘도 3이죠. 라이트닝 스톰도 3이죠. 어? 막았나? 지금 로보토리 매니악이랑 라이트닝 스톰 두 개가 승리수단인데 둘 다 3발비거든요?
상대방이 그리고 팩트를 못 쳐요. hand에 있는데. 왜냐하면 팩트가 이거에 막히고, 통과됐네. 어? 어차피 5점밖에 안 따지면 이게 그러니까 0 이하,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데 이거 0으로 딱 될 거예요. 마이너스 5가 아니라 마이너스 5가 되네? 뭐야. 미치겠다 씨. Lose life고 이게 all damage가 받는 걸 어차피 저걸로 안 죽고 lose life죠. 이겼어! 와, Ad Nauseam을 이겼네요. 이거는 없는 일인데 한 번도 못 이겨봤는데. 아까 트론한테 농락당한 보상을 받는 느낌이네. Ad Nauseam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콤보 deck이라 어떻게 막을 방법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상대방의 land가 되게 느렸고요. Chalice 0 떨어지면서 팩트 막았고 3으로 승리수단 다 막으니까 상대방이 지금 콤보 돌려도 의미 없다 생각하고 나가버렸죠. 이미 Ad Nauseam 콤보 돌아가거든요. 이게 흑색 하나 나오고. 아, Ad Nauseam을 이겼네. 이건 되게 희귀한 경험이고 기분이 되게 좋네요. 근데 별로 썩 좋지도 않다. 씨. 트론한테 더 험하게 져가지고. 어쨌든 간에 첫 번째는 포멀 두 장 들고 하고도 와, 이건 흔히 있는 경험은 아니다. 그래서 끊고 가겠습니다. 아, 참 황당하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건 이 Pithing Needle이나 Spyglass는 Lightning Storm을 막아봤자 의미가 없다는 건 아까 제가 확인했었죠. 카드고, 그러니까 card name을 부르고, 아, 소스인데 좀 이상하다 이거. 룰 맞아? 아, 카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미 플레이된 것들에 있는 것만 막아줄 수 있고요, 니들은. 그러니까 이미 전장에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막아주는 거고, 그런 게 아닌 거면 카드가 아니라 spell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걸로 저걸 부르는 건 의미가 없었다는 거고, 상대방도 황당하겠네요. 이런 거는 없었을 거야. 하여튼, 네. 참. 네, 끊고 가겠습니다.